우리 둔이 밥 먹고 뚜니, 순심이, 순덕이, 단풍이, 달래, 시루. 오, 이쁜 것들. 마당에만 있으면 좋아갖고. 우리 장미도 저기 물 먹고 있네. 앞집에 고추 뭐 그거 일손 도와주고 이거 주셔서 또 갖다 놨네. 고추 안 심으려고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 고추를 잘 키우셔가지고 고추가 꽃 피었어. 고추 열리게 생겼어. 이제 이것도 내일 퇴근해서 심어야지. 오늘은 좀 쉬고. 와, 그나 일하는 양반들 대단해. 뭐 수요일 날은 언제 비 온다겠다고 막 고추 한 집이 심으니까 아주 단체로 막 여기저기 다 심으시구만. 시골 어르신들 대단해. 나이나 젊은가 나이도 많이 드신 분들이. 누구들은 그냥 밥만 먹고 놀지 말고 좀 도와줘. 누구도 어른들. 근데 뭐 참 세상 재밌을 것 같아. 꺼냥이들이 할머니 여기 고추 있자요. 흑안삽 뜨고 갖다 놓고 상상의 나래를 펴보자. 예. 이제 또 오늘이 또 오후 되니까 찬바람이 나구나. 지금 4시 넘었을 거야 아마. 응. 세상에. 그리고 일 도와주면 기분이 좋은데. 어이, 거울공주는 무슨 생각한가? 어? 아이고, 장갑도 빨아야 쓰겠고 앉았다 일나기도 되다야. 안 하던 일하면 허리가 아프다니까. 일할 줄을 모른 게. 어떻게 꼬치를 잘 심으시던지 막 뽑아서 그냥. <gasps> 무엇을 여기를 두 개나 갖다 놨대. 누가 언제? 뭔 주스를 두 개나 갖다 놓고 갔대 누가. 어마 정말 미치겠네. 여기 놓고 간 것도 못 봤네. 여기서 풀 뽑으니라고 어째서. 사과 주스구만. 누구들 먹을 것 같으면 누구 준디. 엎어져서 이거 또 풀 또 뽑았다. 날이면 날마다 이렇게 뽑아야지. 그러면 풀이 그냥 잔디를 먹어버리니까. 아유 세상. 언제 이거를 놓고 갔대. 그 손지가 놓고 갔는갑다. 조용 조용하니 일도 잘 도와주셔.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인가 긴데 너무 손지라도 오죠. 되게네. 참 의젓하고 할머니 일도 잘 도와주고.
응, 백리향도 피고 꽃이 한 개씩 두 개씩 이제 피어가고. 나 쪼까 쉬었다 올게. 퇴근하고 좀 허리를 안 폈더니 좀 힘들다. 장미야, 놀고 있어. 오색 패랭이 꽃 보고 있어. 금낭화랑. 응? 무스카리도 보고 있어. 비올라도 보고 있어. 꽃이 그러고 보니 겁나 많으네. 와인 지손이도 보고 있고. 수국은 조금 있어야 피니까. 응? 세상에. 씨 떨어져서 심심하면 하나씩 올라오더니 이제. 아이고 우리 꼬냥이들. 공주야, 똘망이 어디 갔어? 지금 엄마 저기 둔이 와 있구만. 아이고 우리 순심이는 항상 보면 우와 허니 앉아있는 거 보면 여자고 어찌면 남자고. 우리 달래 좀 봐봐. 가시네 아주. 어저께 추루 두 개 먹고 아침에도 내가 두 개 짜주고 갔던가 한 개 짜주고 갔던가. 아휴, 안 주자니 걸리고 주자니 바쁘고 그래도 주고 가야지. 오늘 아침에 주고 간 것 같은데. 그 안에다 응가 싸지 마. 또 한바탕 또 싹 치워놨으니까. 시루, 달래, 단풍이, 순심이, 순덕이 금방 있더만 또, 아 여기 있구나. 순덕이, 둔이, 또리, 또리, 우리 또리. 방에서 잠깐 쉬었다 올게. 지금 5시 넘었었겠네. 오늘은 일을 이만 졸업해야 돼. 오늘 땡 해야 될 것 같아. 이따 좀 쉬었다가 나와서 옥수수 물 주고 옥수수 꼴까닥 가기 전에 아까 아침에 주고 퇴근하면서 주고 했는데도 해롱해롱하니 마음에 안 든게 죽은다게도 아깝다 아니야. 캔 8개만 사라지는 거지 뭐. 아닌 것을 목 잡고 있을 수도 없고 비 온다고 하면 나도 이제 내일 퇴근해서 저는 고추 심고 옥수수 심고 물을 들고 가서 해야 되니까 이놈 심고. 고추가 세상에 왜 이렇게 키가 커. 어디? 나 무릎 위에 허벅지 쪽까지 차네. 와, 꽃이 딱이 생겼어. 몇 밤 있으면. 참 농사 짓는 분들도 대단하고. 네, 고추 농사를 지어볼까요?
또 저 채플린 자식 왔다가 저 거울공주 막내가 쳐다본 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린다. 에이, 채플린 자식만 오면 우리 거울공주 막내하고 툰이는 그냥 사정없이 쫓아가서 쫓아버리니까. 다른 애들은 다 봐주는데 이상하니 채플린 자식은 어렸을 때 채플린이 올 때마다 이 아들한테 시비 걸었거든. 그래서 그런지 어떻게 알고 채플린 자식만 보면은 쌍심지를 켜. 순심아, 너 너무 너 우아한 거 아니니? 응? 우리 순덕이 밥 먹은단다. 아이고. 좀 쉬고 있어라. 나는 일단 좀 손 좀 씻고 쉬었다 나올게 나도. 응?